식당, 술집 창업하셨던 분들이 이래서 카페로 오면은 생각보다 실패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카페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식당이나 술집하고 이 개념 자체가 많이 달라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규헌TV 황대표입니다. 식당, 술집이 이 카페와 창업하는 그 형태는 비슷하지만 본질이 좀 다르다. 이 부분을 갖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카페, 이런 카페 업종이 이 식당하고 술집하고는 많이 다르다는 거를 확실하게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식당에서 오랫동안 장사하셨던 분들이 이제 카페로 들어왔을 때 생각보다 잘 안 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내용들이, 영상들이 유튜브에도 굉장히 많이 떠돌아다니는데, 이 카페는 식당, 술집하고는 결정적으로 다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한 2010년? 그 정도 때 이 카페베네가 엄청 대한민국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 때 이제 카페베네가 스타벅스를 꺾고 대한민국 최고의 자리에 올랐죠. 그때 뭐 난리 났었잖아요. 근데 그 당시 때 초기 카페베네 창업자 김선권 대표라는 분이 계셨는데, 이제 그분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그분이 옛날에 요식업 프랜차이즈를 많이 하셨던 분입니다. 뭐 삼겹살닷컴, 풍년 감자탕, 뭐 여러 가지 프랜차이즈를 성공을 시켰는데, 이분도 결국은 아들 이제 유학 때문에 외국 나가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외국에는 이게 멋진 파라솔의 노천에서 에스프레소 이렇게 먹어가면서 이제 와플 디저트 메뉴를 먹는 이런 그 풍경을 보니까, 야, 요거 대한민국에 갖고 와서 체인점 하면 이거 대박 날 수도 있겠다 해서 그런 아이템을 찝어가지고 이제 국내에다가 한번 시도를 해봅니다. 근데 이제 매장을 이제 두 군데까지 이제 냈는데 생각보다 이제 프랜차이즈 매장이 확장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신문 지면 공고에다가 이제 광고료를 실어가지고 쫙 뿌려주면은 줄기차게 매장이 늘어갔었는데, 이 커피 전문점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전을 면치 못하다가 이제 돌아가신 고 강훈 사장을 이제 알게 됐죠. 이제 그분과 같이 이제 조율을 하면서 이제 강훈 사장이 김성권 대표에게 몇 가지 얘기를 해줍니다. 이 카페라는 거는 자기도 스타벅스 인수팀으로 일을 했을 때 식당 술집하고는 정말 많이 다르다. 이게 일반 식당처럼 접근을 했다가는 카페는 실패할 수가 있다. 이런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모든 전권을 강훈 사장한테 위임하면서 전략, 마케팅, 운영 방법을 예전에 자기가 했던 식당 운영 방법과 많이 다르게 구사를 해요. 아주 최고의 반열의 카페 프랜차이즈가 됐습니다. 배가 고프면 밥을 먹으러 갑니다. 술이 먹고 싶어서 갑니다.
모임을 하기 위해서 가기도 하지만 결국 모임을 하면서 술을 먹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목적성이 정말 확실합니다. 식당과 술집은. 그리고요, 가성비 이런 부분도 되게 예민하게 작용해요. 식당, 술집은 조금 더 퀄리티 있고 가격이 저렴하면 그쪽으로 가요. 이 두 가지 예만 들었을 때 카페는 어떻습니까? 목적성이 커피 마시기 위해서만 카페를 갑니까? 제가 한번 적어봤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카페는요, 약속 장소로 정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약속 장소로 카페를 가요. 누군가를 만나기 위한 약속 장소. 목말라서 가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커피나 음료를 마시기 위해서 갑니다. 목말라서 가요. 이번 경우는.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도 갑니다. 잠깐 쉬기 위해서. 뭐 음악도 듣겠죠. 공부를 하기 위해서 갑니다. 아무래도 독서실보다 환경 자체가 쾌적하거든요. 업무를 보기 위해서도 가요. 노트북을 펴놓고 와이파이가 되니까 사무실보다는 카페에서 업무를 보는 게 효율적이기 때문에 외국에서도 그런 사례가 많습니다. 여자친구와 데이트를 하기 위해 카페를 가기도 합니다. 배고픔을 달래기 위해서 디저트로 식사를 대체하기 위해서도 카페를 가요. 목적성이 정말 달라요. 단순히 하나의 목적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자, 이것만 놓고 봤을 때도 식당, 술집과 카페는 운영 방법이 다른 겁니다. 가성비. 자, 가성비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 카페가 가성비 때문에 갑니까? 아, 물론 가성비 때문에 가는 경우도 있죠. 저가 카페들 있잖아요. 800원짜리 커피 팔기도 하고 1,500원짜리 커피 팔기도 합니다. 근데 가성비만으로 카페를 간다. 아, 퀄리티는 거기서 거기라고 동등하게 봤을 때 1,500원짜리 커피만 먹게 되면 5,000원, 6,000원짜리 커피는 다 망하겠네요. 근데 왜 1,000원짜리, 800원짜리 커피도 있는데 왜 5,000원, 6,000원짜리 커피는 안 망하고 잘 되는 걸까요? 그렇죠. 5,000원, 6,000원짜리 먹는 사람들의 목적이 다르고 1,000원, 800원짜리 먹는 사람들의 목적이 다른 거예요. 이래서 카페는 가성비로만 승부하기도 어렵습니다. 결국 싼 커피만 팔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망할 수도 있고요. 나는 비싼 것만 팔 거야 라고 하는 사람이 성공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렵죠. 카페는요, 우리가 힐링을 하러 가기 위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요, 카페는 나이대별로 가는 카페가 다 달라요. 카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자, 보세요.
아이고, 순이 엄마 카페 하려고? 아이고, 어디다 하게? 아이, 우리 아파트 주변에 카페 엄청 많던데 거기다 차리게? 아우, 나 오다 보니까 카페가 한 10개 정도 있더라. 거기다 차리면 망해. 보통 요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순이 엄마는 전문가였던 거예요. 고수였던 거죠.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영희 엄마, 카페가 다 같은 카페가 아니더라고요. 순이 엄마가 보셨던 카페들은 제가 보니까 저희 같은 주부들이 많이 가는 카페고, 제가 차리려는 카페는 20대쯤 젊은 친구들이 스터디도 할 수 있고 모임도 할 수 있는 그런 약간 젊은 카페를 하려고 해요. 아니 뭐 카페가 커피 파는데 다 똑같은 거지 뭐. 아, 제가 알기로는 다른 거더라고요. 결국은 일하는 친구들도 젊었고요. 그들이 좋아하는 메뉴, 그들이 좋아하는 편의시설, 그들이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었어요. 음악부터 모든 게 다. 세트 메뉴 구성부터 그 친구들이 좋아하는 달달한 거, 요즘 인기 메뉴들도 깔아놓고, 그 친구들이 좋아하는 와이파이부터 콘센트 여러 가지를 해놓으니까 그런 손님들이 소셜로 소문을 내고 매장을 채워지면서 나이 드신 분들은 분위기가 그러니까 들어오지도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동네에 카페가 10개가 있었는데 다 9개는 아줌마들, 주부들이 가는 카페였고 한 군데만 젊은 친구들이 가는 카페였던 거예요. 단일 업종으로 전국에 무려 13만 개 이상이 있습니다. 엄청난 겁니다. 엄청난. 그리고요, 카페는요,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다 포진되어 있고 세계 최고의 기업도 대한민국에 무려 1000개 이상의 직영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하는 거예요. 카페는요, 직장인들의 꿈의 창업 1순위입니다. 그리고요, 카페를 잘 차려놓으면 친구들이 야, 너 성공했다 로망으로 생각합니다. 결국 타겟 고객층을 명확히 해서 들어가시는 분들이 실패 안 하고 롱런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제가 올해로 13년째 매장 2개를 운영하고 있는데 아직 안 망했습니다. 이 안 망했던 이유도 제가 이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큰 돈을 벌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정도 연차까지 살아남는 것도 막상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쉽지 않습니다. 많은 카페 창업 유튜버들도 자기 카페를 회생시키지 못해서 카페는 다 접고 유튜브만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죠. 그분들도 아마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알 겁니다. 본인 가게도 운영 유지하기 힘들다는 걸 그분들도 누구보다도 잘 알아요. 결국은 카페는요, 이 핵심 비결을 아시는 분들이 살아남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황 대표였습니다.